안녕. 우리 친구들 일주일도 잘 보냈나요? 자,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할게요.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찬양할게요.
소년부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는 어린이날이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 신나게 어린이날 보냈나요? 선생님도 어린이날에는 잠시 밖에 나가서 바람도 쐬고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개학 날짜가 나왔어요. 그죠? 학교 가려니까 신나나요? 어떤지 참 궁금하네. 오늘 오후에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친구들에게 어린이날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교회 몇 시까지 오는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2시 30분까지 교회에서 우리 만나도록 해요. 그러면 교회에서 만나기 전에 지금은 무슨 시간이지요? 예배 시간이에요. 우리 즐겁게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우리 오늘도 주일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성령님이 내 옆에서 말씀하시네. 마음의 귀를 기울인 자에게 은밀하게 가르치시네. 나의 죄를 고쳐주시고 기쁨을 찾게 하시니 우리 세상 향하여 복음 들고 달릴 거야. 우리 교회 초등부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랑으로 함께 함께 하는 곳 우리 교회 초등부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랑으로 함께하는 곳, 우리 교회 초등부. 지금도 성령님이 내 옆에서 말씀하시네. 마음의 귀를 기울인 자에게 은밀하게 가르치시네. 나의 죄를 고쳐주시고 기쁨을 찾게 하시니 우리 세상 향하여 복음 들고 달릴 거야. 우리 교회 초등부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랑으로 함께 함께 하는 곳, 우리 교회 초등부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랑으로 함께하는 곳, 우리 교회 초등부.
말하지 못할 비밀이 있죠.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하지만 예수님 내 비밀 들어주시네, 지켜주시네, 참 내 친구. 말하지 못할 비밀이 있죠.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하지만 예수님 내 비밀 들어주시네, 지켜주시네, 참 내 친구.
우리 친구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소년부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소년부가 함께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인지 각자의 마음이 다 다릅니다. 어떤 친구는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또 다른 친구는 다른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오로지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만을 가지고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4장 12절 한 절만 보도록 할게요. 사도행전 4장 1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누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까요? 답은 정해져 있지 않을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른대요. 구원은 잘 기억하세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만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아멘이에요? 분명히 말해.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자, 옛날에 보면 벌써 이게 옛날 찬양인가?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뭐 이런 노래가 있었어. 찬양이 있었어. 자, 근데 거기서는 돈으로도 못 가고 힘으로도 못 가고 뭐 똑똑한 걸로도 못 가고 다 못 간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만 간대요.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것이고 그 천국을 믿음으로 가는데 그것을 허락해 주시는 분은, 구원을 허락해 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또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전도사님, 성경 말씀만 잘 지키면 되지 않을까요? 성경 앞에 보니까 십계명이 있는데 그러면 이 십계명만 잘 지켜도 내가 구원을 받지 않을까요? 십계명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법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10개 계명만 지키면 내가 구원받지 않을까요? 물론 십계명 속에 그 십계명을 참되게 지키면 물론 되겠지만 십계명은 보자, 10개의 계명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이지만 그 계명대로 따랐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그 시대 때에 예수님은 아예 보지도 않았어. 예수님을 오히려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람이라고까지 욕하면서 박해를 했던 사람들이에요. 십계명 또한 바르게 받아들이고 십계명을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는 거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신앙이 좋고 너무나도 예쁜 거. 근데 이 시대 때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았대요. 그냥 글로만 지켜왔던, 율법으로만 지켜왔던, 그냥 내가 행실로만 지켜왔던, 그래, 내가 착한 일을 하면 구원을 받을 거야. 그래, 내가 10가지 이거 내가 지키면 구원받을 거야. 이것만 하면 내가 구원을 받을 거야 라는 착각에 빠지고 있었어. 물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맞아요. 하지만 전도사님이 아까 말했지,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고. 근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없었어. 부활 신앙이 없었어. 예수님에 대한 신앙 자체가 없었어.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냥 글자로만 예수님을 믿고 글자로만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뭐라 하신 거예요. 글자로만, 뭐 착한 일을 해라. 그래, 나 착한 일을 했고. 옛날에 한 부자 청년이 있었어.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예수님, 예수님, 나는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이 지켜라고 했던 모든 것들을 다 지키면서 살았어요. 성경에 나오는 그 많은 율법들 난 다 지키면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나 예수님 제자 하고 싶어요. 나를 데리고 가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그때 예수님은 그 청년을 너무 안타깝게 바라보면서 너가 가진 모든 것들을 팔고 가난한 자에게 전해주고 그 다음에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 청년은 정말로 다 그 부자는 다 모든 걸 지켰대. 모든 걸 다 지키고 모든 걸 다 했던 사람인데, 성경에 나오는 모든 것들을 다 했던 사람인데, 예수님만 따라가면 됐던 그 사람인데 예수님을 앞에 놓고도 아, 내가 가진 거를 팔고 다른 이들에게 전해주고 가기가 너무 힘이 들었나 봐. 그래서 그 사람은 예수님께 가지 못하고 쓸쓸히 딴 데로 가버렸던 이야기가 성경 속에도 나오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 그 청년은, 그 부자는 엄청 생각했을 거야. 당연히 나는 된다고 생각했을 거야. 왜? 나는 성경대로 살았으니까. 나는 성경대로 살았고 나는 성경 말씀에 위배되는 일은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죄를 지은 적도 없고 이렇게 했으니까 난 무조건 구원받을 거야. 나는 예수님께 칭찬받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인데 예수님이 없었더니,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했더니 구원이 없었던 것. 이거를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모든 일 가운데에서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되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유일한 분이세요. 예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항상 보고 있잖아요. 예수님 말고는 다른 것 오늘 다 필요 없어. 예수님 외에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착한 행동, 아무리 착한 어떠한 믿음, 소망, 사랑 이게 있지만 그 안에 예수님이 없다면, 예수님이 안 계시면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자, 반대로 말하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착한 행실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착한 행동을 하고 그리고 착한 믿음, 착한 소망, 착한 생각, 착한 꿈 이런 것들을 꾸고, 그리고 착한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품고 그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담아서 다른 이들에게 전해준다면 우리 친구들은 분명히 구원을 받을 거예요. 무엇이든지 예수님을 기억해야 돼요. 전도사님은 항상 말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선이 되어야 되고 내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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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내 입에 늘 가득가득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다른 친구들을 더욱 도와줄게요. 예수님, 예수님, 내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고 누리고 이제는 전할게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내가 듣고 받고 누렸으니까 이제 전할게요. 예수님, 예수님 말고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 없어요. 얼마나 편해. 전도사님은 이 말씀을 봤을 때 너무 좋았어. 왜? 예수님 외에는 다른 거 생각할 게 없잖아. 뭐 해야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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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예수님 외에는 구원받을 수가 없다. 반대로 말하면 예수님만 바르게 알고 예수님만 바르게 섬기고 예수님만 바르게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아멘. 얼마나 좋아. 얼마나 편하고 얼마나 쉬워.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면 된다는데. 한 분만 바라보면 된다는데. 우리 친구들은 모두 다 예수님만을 바라보면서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이미 전도사님을 믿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다 구원을 얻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그걸 몰랐을 뿐. 우리 친구들은 그 마음속에 이미 예수님이 들어와 계시고요. 예수님을 영접했고요. 예수님 그 부활신앙의 증인이 되겠다고 다짐을 했고요. 하나님께 기도도 했고요. 예수님께 다짐을 했고요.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세요. 영접까지 했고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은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어우, 다른 거 다 필요 없네. 예수님 한 분만 있으면 되네. 그럼 난 이미 예수님 계시네.
그럼 나 이제 안 해야지, 이게 아니라 더 감격하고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한 일을 하고 예수님을 위한 행동을 하는, 그래서 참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그리하여서 항상 늘 우리 예수님께 심히 보기 좋았더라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받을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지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예수님만을 통하여서 모든 것이 선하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상남교회 소년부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이때까지 고백했던 그 모든 고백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어려울 때에나 힘들 때에나 그 아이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그 아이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 아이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소년부를 사용하여 주셔서 정말로 이 나라 이 민족뿐만이 아니라 세상 열방의 모든 땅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우리 그 소년부 친구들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족부터 시작하여서 이 나라 이 민족 세상 열방 끝까지 전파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내 안에 많은 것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무엇도 해야 되고 무엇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다른 많은 것들 때문에 다른 생각에 내 머리가 복잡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내 머릿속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상남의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할게요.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5월 10일 2시 30분부터 3시 30분까지 1시간 동안 우리 부서실을 찾아와서 기도하고 선물을 수령해 갈 수 있어요. 와! 자, 5월 17일부터 우리가 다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너무 좋지. 우리 친구들 이제 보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예배 5월 17일부터 다시 예배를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오늘 5월 10일 2시 30분 선물 수령해 가는데, 어린이날 선물을 수령해 가는데 그냥 선물만 들고 가는 게 아니라 교회에 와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라와 전 세계를 위해서도 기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선물을 받아서 가족들이랑 가고 아니면 직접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전도사님이랑 다른 선생님들 그때 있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그 시간에 봐요. 안녕. <laughs>